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이곳은 평택 소사 삼지구 공동주택 공사 현장입니다. 어떠한 억제 장치도 없이 비산먼지가 공기 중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올 초는 덜했지만 한국은 매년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보다 더 건강에 치명적인 것은 바로 초미세먼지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는 전체 초미세먼지 발생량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때문에 건설 현장에서는 비산먼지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비산먼지 발생 억제 시설을 설치한 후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평택시 합정동 삼십사 번지 일 원 평택 소사 삼지구 공동주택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는 시민 건강은 무시한 채 비산먼지 저감 시설을 설치하지 않은 채 대량의 비산먼지를 공기 중으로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평택 소사 삼지구 공동주택 신축공사 현장입니다. 얼핏 보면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아파트 외벽을 전동 공구를 사용해 시멘트 벽체의 표면을 갈고 다듬는 작업이 한창 진행 중에 이로 인한 시멘트 분진이 대기 중으로 비산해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시공사인 대우조선해양건설은 비산먼지 저감을 위해 억제시설 설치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문구를 걸어놨지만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관리감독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대우조선해양건설사는 사업에만 눈이 멀어 국민 건강과 환경을 외면하는 듯 보입니다. 대형 건설사의 이런 불법 행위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관할 행정기관의 철저한 조사와 함께 법적인 책임을 물어 재발 방지에 대한 대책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초미세먼지는 대기오염뿐만 아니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행정관청의 지도관찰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조혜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